현재 의적덱을 공덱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의적은 출시부터 지금까지 토벌, 성전, 아레나 모두 사용하는 진정한 슈퍼 에픽 쿠키나 다름없는데요. 의적은 상대가 이 초 미플 시작인지 이 초 다카 시작인지에 따라 사용하는 조합이 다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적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이 초 미플도 이 초 다카도 아닌 이 초 바공 시작으로 하는 것입니다. 상대는 무호시 풀초월 의적덱입니다. 시작 쿨 차이 하나만으로 사용하는 의적덱이 다른 것처럼 시작 쿨 차이 하나만으로 의적덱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상대는 무망시 의적덱입니다. 그 다음 상대는 버닝 의적덱입니다. 이렇게 시작 쿨 하나 차이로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의적덱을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아레나 메커니즘을 활용한다면 이 초 바공 상대로 이길 수 있는 의적덱을 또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공격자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찍기 아레나를 해야 합니다. 이 초 미플 시작과 이 초 바공 시작은 미플 비스킷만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제 기준으로 이 초 미플 시작과 이 초 바공 시작 둘 다 삼백칠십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상대는 제 투력을 보고 몇 초 시작 방덱인지 알 수 없습니다. 원래 제 이 초 다카 시작이 삼백팔십이라서 투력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초 다카 시작을 삼백칠십으로 조절했습니다. 결국 시작 쿨이 다른 세 개 덱 모두 삼백칠십 시작이라서 상대는 투력만으로 제 방덱의 시작 쿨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금화권은 만나는 사람이 정해져 있기에 상대의 방덱을 외우고 아레나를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귀찮아도 정기적으로 방덱을 바꾸면 됩니다. 제 기준으로 이 초 미플 시작, 이 초 다카 시작, 이 초 바공 시작 모두 전투력은 삼백칠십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상대는 제 방덱을 외워도 들어오기 전까지는 몇 초 시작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삼 초 미플이 일반적인 버닝덱 상대로는 어떨까요? 확실히 이 초 미플 또는 이 초 다카에 비해 승률은 낮아졌지만 아예 못 이길 정도는 아닙니다. 제가 미플 비스킷이 좋지 않은데 좋은 비스킷을 얻는다면 승률은 더 오를 것 같네요. 결국 이 초 바공 시작은 일반적인 다카버닝덱 상대로는 그럭저럭 승률이 나오고 의적덱 상대로는 승률이 잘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초 바공 시작으로 방덱을 바꾸고 아직까지는 기존의 의적덱한테는 패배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초 바공을 이기는 의적덱이 바로 나오겠지만 그만큼 공격자의 입장에서는 머리가 아프지요. 지금 이 초 버닝 시작은 거의 없으니 이 초 바공, 이 초 미플, 이 초 다카 최소한 세 개의 의적덱으로 집게 아레나를 해야 하니까요. 저는 이런 이유로 의적덱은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일반 버닝덱만 사용해서 아레나를 하고 있습니다. 방어 기록에 의적한테 패배하는 모습을 보기 싫으시다면 이 초 바공 시작으로 방덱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날개를 펼쳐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날개를 펼쳐라. 날개를 펼쳐라. 막지 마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날개를 어둠으로 사라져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우주의 길을 막지 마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우주의 길을 날개를 펼쳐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막지 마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날개를 펼쳐라. 어둠으로 사라져라.
내가 갈게. 기다리는.